딴딴 돌아라. 안녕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앵그리버드 모바일 버전인데 뭔가 그 모바일 버전 똑같은 부분 아니, 아닐까 생각하고 싶습니다.
이제 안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렇게 보통의 앵그리버드 모바일 게임과 다르죠. 이게 앵그리버드 모바일 게임 카카오 버전입니다.
영상 찍으면 또 영상 나오네. 영상 찍지마. 근데 그것도
요거에 응? 돼지도 있고 뭐 이렇게 많은 게임들이 있는데요. 제가 여기까지는 안 깼어요, 여러분. 여기 블루도 있는 거 보이십니까? 제가 아기였을 때 여기까지 깼어요. 일단 이 스테이지부터 다시 해볼게요. 이거는 하트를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분노, 이거 분노 보이십니까? 자, 일단 똑같죠? 근데 하는 법은 다릅니다. 네, 아, 레드. 아. 이렇게 돼지 본 모습, 이렇게 레드의 본 모습 이렇게 돼 있는데요. 레드를 당기다 보면 날릴 수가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깰 때마다 이거, 이게 없죠. 최고 점수입니다. 이 스테이지 클리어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이 스테이지 클리어를 해보면 각각 다릅니다. 진짜 앵그리버드 모바일 게임처럼 똑같죠? 앵그리버드 컴퓨터 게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알겠지만
잘 왔다.
이렇게 앵그리버드 모바일 게임도 앵그리버드와 똑같습니다. 그 기존의 레드 모습이 다르죠.
똑똑하다.
자, 이제 사 스테이지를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이 레드의 본 모습을 날려버리지. 어, 어, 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레드의 죽은 모습을 본 사람들은 없겠습니다.
이렇게 클리어를 해보면
어, 고급기네.
되게 끔찍하네. 되게 여러분 끔찍하죠? 이게 동심파기는 아니에요. 이게 앵그리버드 많은 버전들의 게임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앵그리버드 트랜스포머는 한 개도 안 해봤어요, 여러분.
뭐 잘못했어? 아니, 잘못된 줄 알았는데 아니네. 깜짝 놀랐.
이렇게 해가지고 레드! 아, 레드! 블루도 나올 거예요, 분명. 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레드를 당겨보겠습니다. 어, 돼지야, 죽어! 오, 죽는다, 죽는다. 나이스! 그 누구도 나를 이길 수 없다 라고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앵그리버드 보통 모바일 게임과 다른 그런 게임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많죠. 근데 여기 물음표에 있는 건 똑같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 물음표를 누르면 어떤 앵그리버드인지 이름을 알 수 있습니다. 레드는 이렇게 못 보시고요. 블루는 이렇게 쌍둥이로 변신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밤은 찌릿찌릿퐁 이렇게 폭발을 해요. 나 여러분. 아, 가라 죽을 돼지들이여. 아익스. 자, 이렇게 하트가 없다 라고 하면은
너무 커서 못 가요, 그거는.
블루가 여기엔 없네요, 여러분.
여기까지.
하나, 둘, 셋. 자, 이제 한 개가 남았어요, 여러분. 다시 지도로 돌아간 다음에 블루가 있는 곳을 찾아볼게요, 여러분.
얇은 거 가면 되네.
이 스테이지였나? 아니네. 아니, 아니네. 이렇게 하트가 없다 라고 하면은 더 이상 스테이지를 깨지 못합니다. 하트 구매. 저는 삼십 원을 있기 때문에 하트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블루가 없고.
풀어서 안 써야 되나? 그냥 놔둬 있는데 뭐.
아, 여기였나? 하트 다시 사고.
끄적지근하네.
전기장판을 커도 오는가 펴봐야 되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블루가 있죠?
그래 작은 전기장판 가가지고.
블루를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블루가 보이십니까? 블루는 이렇게 하늘색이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블루는 하늘색입니다. 하늘색 블루! 가라! 뿌리! 이렇게 블루 그 영상으로 만든 만화 봤어요, 여러분. 이게 블루가 그냥 센 게 아니라 얼음을 부실 정도로 센 게 아니라 뭐든지 다 부실 정도로 세요, 여러분. 장난꾸러기잖아요, 블루가. 하트 삼십 개가 필요해요. 이렇게 블루. 여기선 전기밤밖에 없습니다. 왜요? 왜요? 전기밤이 이 앵그리버드 카카오 버전의 실망이거든요. 오, 실망이야. 게임 실망이야. 그렇죠. 앵그리버드 카카오 게임 실망이죠. 이렇게 돼지 박사를 누르면 누를수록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어. 그럼 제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준비 시작.
이거 어떤가 한번 써봐봐. 한번
아니, 뭐하면나 그걸.
아니, 이런 거 닦을 때는 이런 걸로 닦았으면 싶어서. 이거 괜찮으면 어머.
아, 필요 없어. 닦는다. 이래 위에 덮어놨어 그냥.
아니, 이거하고 이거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위에 그 화장실 애들 덮 내도 못해서 덮어놨다고 김따로.
알고 있어. 닦을 때는 이, 이걸로 닦으라고 이제.
외국말이라 모른다. 뿅.